오, 아, 대박. 십일월 첫날부터 이렇게 날이 흐리네요. 이번
아, 안에가 완전 다 베리크림이구나. 안에 완전
음,
안 시원한 아이스크림 같아.
먹어볼래.
안 시원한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같아.
음?
좀 더 시원하면 맛있겠다.
어, 우와. 맛있다. 근데 되게 공기가 많은 것 같다.
음, 음, 음.
공기 먹는 것 같아.
그냥 후루룩 하고 딱 끝나버릴 그런 느낌?
맞아.
아, 이 손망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이 정말 이 맛있어 보이는 이 새송이에다가 버터를 지금 가득 넣고 우렁 간된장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우렁 간된장도 이렇게 아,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넣을 거예요. 지금 음, 맛있겠는데? 딱 봐도 너무 이 말랑말랑한 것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어, 어, 맞아. 맛있을 것 같다.
응.
대박. 침이 너무 돈다.
완성.
또 먹어. 그냥 우유랑 먹어야지.
오늘도 그 얘기지 뭐.
안녕 여러분. 아 진짜 부었구나. 너무 피곤했나봐요 어제. 따뜻한 차를 우려왔습니다. 아, 아직 맛이 안 우러났어. 오늘의 아침은 이렇게 차려봤고요. 얘는 이거예요. 단백질 쉐이크인데 조금 단백질 챙길 겸 좀 더 고소하게 먹으려고 가루를 뿌려봤습니다. 이 떡은 햇살시루라는 곳의 떡이고 너초코 말 그대로 견과류랑 초코가 들어있는 현미로 만든 떡이에요. 음, 이게 두유 요거트는 일반 그릭 요거트들보다는 좀 덜 꾸덕해서 너무 꾸덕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드시기에도 좋고, 난 좀 꾸덕하고 싶어 하시면 이런 가루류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저도 가루는 처음 탔거든요. 먹어볼게요. 음. <laughs> 그냥 두유 맛 요거트에서 미숫가루 맛 요거트가 됐어. 훨씬 고소하고 맛있어. 음흠. 음. 이게 초코떡이지만 이렇게 군데군데 초코가 들어있는 부분이 아닌 데는 굉장히 담백해서 아침에 먹기 되게 좋은 떡이에요. 혈당을 그렇게 올리지 않는 맛. 음. 오늘은 몇 월이야? 우영하는 날이에요. <laughs> 막 이래. 오늘 수요일이라 오늘은 밀프렙 데이가 될 것 같아요. 점심도 나가서 먹어야 되고 저녁도 나가서 먹어야 돼서. 근데 제가 요즘 돈을 너무 많이 나간, 돈이 나간 데가 너무 많아서 진짜 좀 아껴서 점심이랑 저녁을 밀프렙을 쌀 생각이거든요. 이따가 밀프렙도 야무지게 싸는 모습을 찍어볼게요.
음, 안녕.
안녕. 오늘은 팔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아침은 먹고 싶은 거. 얘는 제주도의 히포파운드 쑥팥 크림치즈 베이글인가? 정식 명칭은 모르겠다만 그거랑 두유그린 요거트랑 따뜻한 차 이렇게 먹겠습니다. 아, 뜨거워. 날이 너무 흐리니까 아침부터 진짜 꿉꿉하고 아주 이렇게 맛있겠다. 음, 여기 안에 떡이 킬포거든요. 근데 너무 해동을 안 시켰나 싶기는 한데 그래도 베이글이 쫀득함이 살아있어. 신기하다. 음, 너무 맛탱. 올려 먹으면 맛있을까 싶어가지고. 음, 역시 맛있는 거 더하기 맛있는 거는 더 맛있는 거. 음, 너무 맛있다. 음, 확실히 냉장 보관하고 먹는 것보다는 덜 달아요. 중간중간에 살짝의 짠맛도 있다.
저는 어제 우영우를 못 봐서 우영우를 보면서 먹으려고요. 그래야 오늘 우영우 또 본방을 제가 사수할 수 있거든요. 통밤! 음, 서울대 수석졸업한 천재라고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문화재를 관람하지 않은 사람한테도 문화재 관람료를 거두라는 법이 진짜로 있어?
셨거든. <laughs> 아, 그래서 내가 아버지 사는 집 구경차를 막아서는 거예요. 황지사라는 절이. 그렇다면 사건 내용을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황지사는 어디에 있는 절입니까?
이럴 거면 왜 반을 자르는 것일까요? 어, 영롱. 이백! 오케이.
기다려요?
그 마음 너무 알지. 아, 그래? 네.
네.
앙심아, 앙심아 이리 와. 아이고 좋아라. 이거 해줘? 응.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기분 좋아. 안녕하세요. 앙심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비니 언니의 누나, 아니 비니 언니의 언니 딸이에요. 안녕하세요. 옹심이 아니고 앙심이래요. 저는 이 아이를 제일 좋아해요. 저는 겁이 많아서 큰 소리나 갑자기 일어나면 놀라서 후다다닥 도망가요. 주의 부탁드려요. 맛을 엄청 많이 가리는데 이 언니는 자주 와서 이제 안 놀라요. 음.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laughs> 아이? 음. 배고팠어요. 밥은 떼먹을 거야, 반씩.
아, 나 이거 보고서 지루해.
라고?
엄마가 나오잖아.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제 브이로그가 지루하대요. <laughs> 어, 근데 여기 되게 영화 같다.
여기 자, 여기 좋았어.
여긴 잘 찍었네. 왜 지루해?
엄마 이거 엄마 아빠랑 헤어질 고비 나가다가 진짜 비가.
어, 맞아. 지금 딱 우리나라 같다.
어, 어.
우와.
저 다 찍었어요. 입니다.
네. 근데 확실히 삼각대 있는 게 훨씬 잘 나오는데.
맞아.
너무 아래에서 찍으면 진짜. 아. 음.
음.
이거지, 이거지.
음, 새우튀김 너무 잘해.
응? 응. 이 새우도 너무 바삭바삭 맛있어.
음.
응. 나 이거 처음 먹어보잖아.
맛있어. 어, 미안해요, 언니.
아.
임, 응? <laughs>
와, 소스 맛있다.
맛있지?
음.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완꾸덕해. 딱 내가 좋아하는 로제 맛이야.
약간 해야 돼.
음.
유명하면 이거랑 그 이거 제가 진짜 크다, 근데.
그치.
음, 성공적. 되게 부드럽고 쫄깃하게 잘 됐어요. 그리고 오늘은 가벼운 촬영이 세미 바프 같은 촬영이 있는 날인데 준비를 하나도 <laughs> 못해서 정말 세미 바프로 찍으려고요. 여기만 나와도 세미 아닌가. 이거는 디카페인 뜨아. 안녕.
좋아요. 아, 좋다. 아, 좋아요. 자, 몇 개?
또 음, 생각보다 이쁘다.